저희는 차박을 하고 차려고 합니다. 그래서 캠핑 사이트를 예약해가지고 저희는 오늘 차박을 할 예정이에요. 그치?
네.
가봅시다.
예?
네, 지금 드디어 캠핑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카라반도 있고 카라반 엄청 많죠. 저희는 아 이게 이십이에요, 이십.
여기 여기.
우리 바로 여기 같은데?
어, 이, 이 여기가 십일 번이야.
와. To the beach, to beach. Beach랑은 가깝지만 아, 다들 아 여, 저기가 우리랑 비슷한 차에 약간 그런 하죠. 저긴 텐트라도 있죠. 뒤에를 이렇게 접은 다음에 저기가 약간 여기가 남아서 이렇게 이렇게 도마로 하고, 그 다음에 저희가 갖고 있는 이 매트가 있어요. 좀 약간 토퍼 같은 거 그거 넣고 베개 넣고 이렇게 깔고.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. 약간 아늑한 느낌? 아늑한 느낌입니다. 생각보다 넓고, 그 만약에 눕는다 가정을 하면 딱 맞습니다. 지금 천막을 치고 있습니다. 그늘막을. K마트에서 샀죠, 그거.
네.
K마트에서 얼마 주고 샀지, 우리 근데?
이십 불이요, 이십 불?
원래 삼십 불이잖아, 근데. 그지? 땡길까?
아니, 이렇게 길쭉하게 폈으면 좋겠어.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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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 넓게 폈으면
길, 이렇게 피는 게 나을 것 같아, 그냥. 응. 이렇게 보면은 냉장고도 있고, 비비큐장도 있고, 뭐, 그리고 전자레인지랑 어, 약간의 주방 기구들도 있고, 어, 여기서는 셋, 그, dish를 wash할 수 있게끔 이런 것도 있네요. 음, 좋은 것 같아요. 좋은 것 같아. 한번 봐볼게요. 여기는 오른쪽엔 화장실이에요. 화장실로, 어, 여기는 화장실도 있고, 이쪽에 보면 laundry 하는 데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, 아, 여기는 샤워, 샤워하는데. 생각보다, 음, 엄청 깨끗해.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는 그 공간이 되게 많아요. 보니까 여기 번호가 적혀져 있는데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까지 있어. 음, 좋군요. 좋아요. 많은 아이들도 캠핑을 하고 있어요.
I will take one to
맛있어? 음. 지금 몇 시지? 한 여덟 시 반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제 어두워졌어. 어두워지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불을 켜고 다들 각자 저녁을 즐기고 있습니다. 아까 공용 키친에 갔는데 거기서 피자 만들고 오븐에 그러고 있습니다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오븐이나 약간 그런 화덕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게 있는 줄 알았으면은 우리도 피자를 먹을 걸. 약간 이제 candle을 다 켜놓고 하는 느낌입니다. 이런 식으로.